이상한 나라로 플러스? 이건 또 뭐야? 잠깐만요. 소녀전선 뭔가 저 이번에 여행 갔다 오면서 소녀전선 그냥 들어가서 그냥 저거만 하고 다 안 했거든요. 아무것도. 복각 이벤트? 저체온증 히든 저녁 복각 이벤트 이상한 나라로 플러스가 7월 20일 업데이트로 오픈됩니다. 히든 저녁? 저체 히든 복각? 갑자기 왜 뜬금없이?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왜? 업데이트 하루 전에 말해주고 보상은 그대로 랭킹제라 말이 많다고? 난이도가 올라간다고요? 아니 근데 복각이면은 조금 쉽게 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나는 작년에 히든 아예 도전 안 했는데. 수정하긴 했어요? 보스 전투력이 2배로? 2배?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 못 깨는 건가 그냥? 공수 날먹을 막았다고? 아니 그러면 난이도를 높인 건데 그러면은 이거 AK 스킨을 줘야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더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전용 장비에도 능력치 차이가 있어? 그럼 뭐해 이거 AK인데 이거. 그럼 뭐해? 애초에 슬슬 이거 복각 이벤트나 지금 큐뿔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지금 <coughs> 여름 새로운 이벤트를 지금 공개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지금 아니 왜 계속 이게 울거먹고 있는 거지? 아니 특이점 이후로 이거 한국 서버야 지금 계속해서 이벤트 하고 있어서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중국 서버는 지금 특이점 이후로 제대로 된 거 지금 콜라보 이벤트밖에 없었을 텐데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님? 7월 5일 소녀전선 업데이트 내용. 큐브 플러스 유탄이 100% 명중이던 문제수. 봐봐, 버그잖아. 그 당시 7월 4, 7월 3, 7월 2일 날인가 7월 1일 날인가 그때 내가 진짜 쌍욕하면서 내가 그거 하다가 내가 접었었을 때 아주 그냥 이거 아닌데 이거 필중버그 아닌데 뭐 이거 난이도 업그레이드 한 건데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사람들이 다 버러워했겠지? 1섭 때문에 이벤트 못 만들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죠. 그건 또 아닐 텐데. 왜냐면 한국 서버 나왔을 때 중국 서버에서는 딥 다이브 나왔었기 때문에 그거는 아닐 거예요. 아니면은 우선순위가 달라졌다든지 한국 버리고 일본 가져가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그렇게 또 그것도 애매해요. 왜냐면은 매출도 아직 한국 서버 잘 나오기 때문에 버릴 수는 없을 텐데, 그냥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중국 서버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진도를 다 뺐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한국 서버 자체적으로도 밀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복각도 같이 하면서 약간 이제 그 약간 질질 끄는 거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살짝 이제 질질 끌면서 다음 거 스케줄까지 잠깐 이제 질질 끌어주는 시간벌이 그런 거죠. 예. 자칫 잘못하면은 진짜 진짜 자칫 잘못하면은 이거 다음에 신규 이벤트면은 차라리 나은데, 전역 히든 전역 복각 이후로 또 막 빙고 이벤트 그런 거 하면은 그때부터 진짜 위험해요. 왜냐면은 진짜 위험한 위험한 수준이에요. 새로운 게 안 나오면은 모바일 게임이 사장되거든요. 딥 다이브 히든 복각 이런 거 나오면은 진짜 안 돼요. 그 중섭도 화나는데 한국 서버도 화나요. 지금 할 거 빨리 필요한데, 그러면서 또 스킨은 또 주구장창 팔아먹으면은 작년 같은 그 작년 꼴이 된단 말이에요. 작년에 초반 때 이벤트는 그 뭐야 큐브 플러스는 큐브는 안 내고 <laughs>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뭐 이런 거 내면서 계속해서 팔아먹었으니까 그때 엄청 쌍욕 먹었잖아요. 이벤트 진행이란 진행은 안 하고 스킨만 계속 팔아먹는데 이거 괜찮은 거냐. 근데 이게 원래 작년이었으면 제가 또 쉴드 정도는 쳐줄 수 있었어요. 예, 작년이었으면은 쉴드는 쳐줄 수 있어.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최근에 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 좀 마음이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물론 매일매일 저거 제조도 하고 매일매일 들어가서 저거 또 해주긴 하지만 약간 좀 이제 승질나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또 지금 페구오 쪽에다가 지금 마음이 또 가는 상황이라서 쉴드 쳐준다기보다는 같이 깔 수 있는 그런 포지션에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번 큐브 플러스까지만 보고, 근데 이건 언제부터 언제까지야? 20일부터 뭐 설마 한 달간 히든 여는 건 아니잖아 이거. 에이 설마 히든, 에이 설마 이거 3주 동안 하겠어 이걸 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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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에이 설마. 큐브 플러스 끝난 다음에 이거 히든 저녁 복각 이거 또 3주 해가지고 8월 말까지 또 이끌겠어 설마? 에이. 2주 정도야? 이걸 2주나 한다고? 이걸 2주나? 그냥 저체온증 복각도 아니고 히든 저녁 복각인데 2주를 한다고? 일단은 봐야겠죠? 예, 봐야겠지? 섣부른 판단은 또 안 좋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쨌든, 예. 그리고 최근에 그 오늘 오면서 봤는데 일본 서버 유저들이 뭐 했다더라고? <laughs> 일본 서버 유저들이 뭐냐 그거 짤이 있을 텐데 인터넷 좀 찾아봐야 되나? 소전 일본 유저들이 뭐 자기네 저거 뭐야 뭐 차별한다고 뭐 그런 거 나오지 않았나? 내가 그거 오면서 본 거 같은데 저 인천공항에서 그거 어디 있는지 지금 안 보임. 글로벌도 활활이야? 아니 인천공항에서 집 오면서 인터넷 둘러보는데 무슨 뭐 소녀전선 일본 서버 그러다던데 뭐 한국 서버는 G36 줬는데 우리는 왜 안 주냐, 그거 제조 확률이 1%도 안 되는데 뭐 그런 식으로 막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대충 번역해보면, 아, 이게 근데 정확한 오피셜이 아니기 때문에 나도 잘 몰라요. 예, 이거는 그냥 나도 그냥 오늘 오면서 봤어. 한국 서버는 G36 이거 줬다는데 이거 제조 확률이 1%도 안 되더라. 100씩 SMG 탱커인데 왜 주느냐. 딜러를 줘야지. 당장 야전할 것도 아닌데 구화는 왜 주냐. 100씩 필요 없으니 G36 아동차 <laughs> 스킨이나 줬으면 좋겠는데. 우리도 첫 결제로 스프링필드 줘. 못생긴 애 주지 말고. 어? 일본은 뭐 첫 결제하면 뭐 줍니까? 뭐 줌? 근데 스프링필드 주는 거는 맞는 말이네요. 족제비죠? 야, 족제비. 야, 이거는 근데 전춘협 명예회원으로서 쉴드 못 칩니다. 첫 결제로 8이면은 최곤데? 근데 얘네는 얘네 봤는데 구화에다가 구화 웨이트리스 스킨에다가 구화 전용 장비도 주지 않나요, 얘네? 찾아봐야겠다. 몰라, 나도 정확히 못 봤는데 여기 있다. 어? 30만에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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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만에 코어 50개 준다고? 야, 에바지. 이러면은 야, 그냥 야, 이거 주면 저라고 먹어야지 이거는. 에이, 야, 코어 50개면은 이거 얼마나 많은데 이거. 나 이거 코어 10개 주면은 이해하겠는데 코어 50개는 이거 많지. 이 정도면 진짜 주면 이거 도계자 하면서 먹어야지. 어? 어? 주도먹 주도먹. 어? 이게 50개가 왜 혜자냐면은 어디 보자. 하나당 15개니까 적어도 3코어까지 공짜로 올릴 수 있어. 5성을. 5성을 3링까지 올릴 수 있어 바로. 야. 헤. 야, 50만 달성 시에 구화랑 전용 스킨 주는 거야? 개이득인데? 이러면? 야, 이건 진짜 주면은 도계자 하면서 먹어야 하는데 이거 진짜. 이건 불만이 아닌데, 이제 불만 수준이 아닌데? 이거 진짜 진짜 좋은데? 이 정도면 진짜 좋은데. 근데 사람들이 근데 구화는 쉽게 쉽게 나오는데 솔직히 좀 근데 AR 같은 경우에는 G36이 좀 안 나오는 편이에요. 지금 뭐 G36 많이 먹었는데 하시는 분들은 1년 동안 했기 때문에 많이 먹은 거고, 실제로 한 달 하면서 진짜 끽해봐야 많이 먹어봐야 한두 개야. 진짜 많이 먹어봐야. 제조로 무지막지하게 해야 그게 한 달에 하나 먹어도 그 운 좋다고 얘기하는 G36인데 AR 중에서 진짜 확률 그지 같은 것 중에 하나가 G36인데. 그리고 또 G36이 또 4성 AR 중에서 또 쓸만하잖아요. 자력 버프 중에서도 또 저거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고 쳐도 예, 구화만 그냥 주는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스킨까지 껴주니까 이거는 뭐 상관없는 거 아닌가? 더 좋은 거 같아 그냥. 근데 구화가 초반에는 별로 쓸 일이 없어. 왜냐면은 초반 야간전에는 솔직히 AR보다 라이플이 그냥 더 편하거든요. <laughs> 초반 야간전은 그냥 라이플이 더 편해. RF가 더 편하기 때문에 얘가 나오려면은 저체온증까지는 가줘야, 그러니까 그 이제 뭐야 큐브 나오고 그로자랑 같이 쓰면은 그때 조금 이제 편하게 AR 그 이제 야간전에서 AR을 굴릴 수 있는 그 편한 게 생기는 거지. 큐브 이전까지는 그냥 라이플 들고 그냥 퍽퍽 치는 게. 근데 1섬 열리지도 않았는데 구화가 야간 전용인 건 어떻게 하는 거죠? 그거야 뭐 중국 서버 게임, 중국 서버는 2년 전에 나왔으니까 그렇죠. 저희 한국 서버 나올 때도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이 또 이 중국 할아버지들이, 중국 서버, 중섭 할아버지들이 다 이 체계적으로 다 정리해 놓은 거 다 우리도 확인한 거잖아. 마치 페고처럼. 앞으로 나올 그 뭐야 슈텐도지 나오는 이번 거 뭐야 라쇼몽 이벤트 다음에 나오는 천추의 개쓰레기 똥 이벤트라는 거를 우리도 이미 알고 있잖아. 한국 유저들도. 그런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봐봐. <laughs> 봐봐. 지금 댓글 보입니까? 와, 일제대 코어 50개 개꿀. 여기서 중요한 거는 구화나 뭐 카페 이런 거 주는 것보다 내가 보기에는 코어가 진짜 이게 1등 공신이야. 왜냐면 어차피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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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봤자 조금 약간 이 게임을 진짜 이 소녀전선을 하다 보면 진짜 초창기에 하면은 제조 돌리는 맛에 자원이 남아돌질 않아. <laughs> 어차피 진짜 먹고 싶은 5성 때문에 자원이 차면은 바로 돌려 그냥. 근데 코어는 그게 안 되거든. 초반 코어 정도면은 편하죠. 게다가 이게 진짜 이득이지, 이득.
뭐 이런다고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섭은 왜 이렇게 편파적으로 이렇게 뭐 잘 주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나온 지 2년 됐는데 이 정도 해가지고 그냥 빠르게, 그러니까 대신에 이렇게 많이 퍼주는 대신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 수도 있잖아요. 이제 중국 서버하고 거의 2년 차이가 나는데 우리나라는 1년 차이 났기 때문에 그거 메꾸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긴 했지만, 이번에는 일본 서버하고 중국 서버 그리고 글로벌 서버도 자체적으로 이제 거의 2년 차이가 나니까 마치 그 중국 서버, 아니 일본 서버 페고랑 한국 서버 페고, 한국 서버가 이제 일본 서버 따라가게 막 올해 말까지 종국까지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일본 서버 지휘관들이 이제 화를 낼 수도 있다는 것도 조금은 이해 가긴 해. 근데 그거 어차피 뭐 6개월 지나면, 6개월이나 3개월 지나면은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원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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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거 별로 상관이 없거든. 시시때때로 그냥 맨날 1,000, 2천씩 주기도 하고, 뭐 코어는 알아서 이제 지들이 이제 거지런 돌면서 캘 거고.